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레이튼 오리엔트와 토트넘의 카라바오컵 경기가 취소가 됐죠. 이 경기가 계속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원래 이 경기는 이곳 시간으로 22일 오후 6시에 열릴 예정이었지만 2시간 정도 전에 일단 경기가 치르지 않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잠깐 타임라인을 살펴보면 21일에 레이튼 오리엔트가 이제 1군 스쿼드에 다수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을 했다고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서 EFL에 보고를 하고요. 그때부터 계속 많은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뭐 경기가 어찌 될 것이냐 뭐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었지만 확실한 거, 그러니까 오피셜이 나오지 않았고요. 결국 하루를 넘기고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경기 시작 2시간 전에 일단은 경기를 치르지 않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그냥 아예 취소를 시키고 토트넘의 부전승, 그러니까 레이튼 오리엔트 실격 및 토트넘의 부전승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추후에 다시 일정을 잡아서 경기를 치를 것이냐를 놓고 아직까지도 결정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제 관심사는 이 경기의 향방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니까 치를 것이냐 안 치를 것이냐, 결국 여기가 초미의 관심사가 돼가고 있는 중이죠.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간단한 방법은 취소예요. 레이튼 오리엔트를 실격시키고 토트넘을 부전승으로 올리는 방법이 가장 간단하긴 해요. 왜냐면 일단 상대인 지금 레이튼 오리엔트 선수들 가운데 1군 선수단 중에 17명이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 팀을 꾸리기도 힘들죠. 여기에 경기가 펼쳐질 장소인 브리스번 로드, 지금은 이제 브라이어 그룹 스타디움인데 여기도 지금 폐쇄가 됐습니다. 레이튼 오리엔트 훈련장도 폐쇄가 됐고요. 지금 선수단이 훈련도 할 수도 없고 경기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장소도 없고 상대도 없는데 뭐 어떻게 경기를 펼치겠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딱 레이튼만 좀 반발을 하고 있어요. 이 경기를 치른다면 중계권료로 레이튼은 15만 파운드를 벌 수가 있습니다. 레이튼 입장에서는 큰 돈이에요. 제가 레이튼의 그 재무제표를 봤는데 자본 완전 잠식 상태예요. 벌써 이제 마이너스 282만 5,076 파운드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뭐 적자 상태인 거죠. 이런 상태에서 15만 파운드가 들어온다라고 하면 정말 큰 가뭄의 단비 같은 돈인데 이것을 포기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튼은 그래도 경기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레이튼의 주장대로 경기를 하게 되면 뭐가 문제일까요? 문제 많습니다. 일단 장소를 잡아야죠. 그 경기장에서 이제 경기를 하려면 영국 보건당국이 폐쇄를 풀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언제 폐쇄가 풀릴지를 몰라요. 1주가 될지 2주가 될지. 그리고 일정을 잡아야 되죠. 지금 이제 22일, 23일, 24일에 카라바오컵 32강전 3라운드가 펼쳐지고요. 4라운드는 바로 그 다음 주에 열립니다. 그러면 그 다음 주 사이에 연기됐던 이 레이튼 오리엔트와 토트넘의 경기가 열릴 수 있겠느냐? 그것도 미지수죠. 특히 토트넘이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된다면 그 주에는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를 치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토트넘의 시간 빼기가 지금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 뭐 카라바오컵 4강 이제 16강 말고 8강까지, 왜냐면 8강은 12월 21일 그 주간에 열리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사이에 일정이 빡빡합니다. 뭐 토트넘은 토트넘 나름대로 리그, 그리고 유로파리그 본선에 나간다면 유로파리그 본선, 여기에 뭐 또 여러 가지 또 A매치들이 또 열리게 되죠. 그러니까 경기 하나 빼기가 되게 어려운, 경기를 할 시간을 빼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고, 레이튼 오리엔트도 마찬가지예요. 뭐 여러 가지 리그라든지 자기네들 컵대회라든지 FA컵 뭐 밑에 하부리그, 하부 라운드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다 따진다면 그 경기 하나 빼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빠듯한 일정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제 많은 영국 언론들이 여기에 대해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레이튼이 실격당하고 이 경기는 취소가 되고 토트넘의 부전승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 라는 것이 현지 언론의 보도입니다. 뭐 데일리메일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일단 이 카라바오컵을 주관하고 있는 EFL, 잉글랜드 풋볼 리그 쪽에서 이 영국 보건당국의 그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그래요. 이제 지금 영국 보건당국이 경기장과 그리고 훈련장을 폐쇄를 했는데, 여기 폐쇄를 하면서 뭔가 행정 절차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마무리되면 그걸 명분 삼아서 이제 레이튼 오리엔트의 이 실격을 선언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고요. 원래 또 EFL 같은 경우에는 어제, 그러니까 23일 경기가 열리는 그날 아침에 이미 내부적으로는 레이튼 오리엔트를 실격시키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너무 빨리 실격을 시키면 모양새가 조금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자, 좀 더 논의를 하자 라는 식으로 했는데, 내부적으로는 그런 쪽으로 이미 결정을 내렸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또 토트넘의 또 액션이 또 취해져 있는데, 이제 일단은 뭐 토트넘이 레이튼 오리엔트의 그 코로나19 검사 비용을 다 댔거든요. 근데 뭐 이거는 뭐 토트넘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사실 이제 3부 리그나 4부 리그가 지금 재정적으로 상당히 열악한 상황인데, 이 선수단의 코로나19 검사 비용 자체도 상당히 부담스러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레이튼뿐만이 아니라 다른 3부 리그, 4부 리그 팀 같은 경우에도 그렇다고 해요. 이게 한 5,000파운드 정도 드는데 뭐 어쩌다 한 번 하는 건 몰라도 매 라운드마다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계속 안 해왔던 거고, 근데 카라바오컵에서 맞붙는 프리미어리그 팀들 입장에서는 만약에 상대의 그 선수가 코로나19에 걸렸다면 자기네들 선수들한테도 옮길 수가 있으니까, 옮을 수가 있으니까 자기네들이 돈을 대서 이제 코로나19 검사를 진행을 했던 거죠. 뭐 토트넘뿐만이 아니라 다른 팀들도 그렇게 많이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토트넘이 그 검사 비용도 대줬고요. 여기에 토트넘 팬들이 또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레이튼 오리엔트의 유니폼 약 한 2만 파운드어치를 사줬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3천만 원 정도 되는데 레이튼이 어려우니까 그거라도 좀 이렇게 도와주고 싶다 라고 한 선행을 베풀었기 때문에 레이튼 입장에서는 또 그것도 좀 감사한 일이긴 하죠. 감사하다고 얘기도 하긴 했지만 여기에 또 이제 뭐 지금은 아니지만 5월 달에 해리케인이 또 레이튼의 그 셔츠 스폰서를 자신이 직접 했잖아요. 원래 해리케인이 10년 전에 레이튼에서 임대 생활을 해서 뛰었기 때문에 뭐 그런 인연도 있고 레이튼이 어렵다는 소리를 듣고 그러면 내가 돈을 내서 그 셔츠 스폰서를 하겠다 라고 했었기 때문에 뭐 그런 인연도 있기 때문에 레이튼으로서는 계속 이 돈 때문에라도 경기를 해야 된다 라고 주장하기가 조금 머쓱해지는 상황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봐서는 아마도 이 경기는 취소가 되고 레이튼의 실격, 토트넘의 부전승으로 올라가서 8강에서는 첼시와, 16강에서는 첼시와 토트넘이 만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이 이 현지의 분석 및 예상입니다. 자, 어쨌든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에는 이것이 결정이 날 것 같으니까 그때까지만 좀 기다려 보시도록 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